아 그리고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페라리 키는 이렇게 본닛에서 한번 눌러서 빼서 이제 차 시동을 걸어주면 되는데요. 한번 딱 누르면 이렇게 <laughs> 차 키가 나옵니다. 그럼 이걸로 이제 차 문을 열고 닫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좋은데요? 너무 기분이 좋네요. <laughs> 너무 멋지. <맛있지>? 있 <laughs> 오늘은 제가 차 리뷰를 한다기보다는 뭔가 하나의 예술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바로 페라리 로마입니다. 진짜 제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한 자동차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제 드림카 중에 제일 위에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아, 오늘 그리고 또 시승차 컬러를 너무 예쁜 컬러를 이렇게 주셔가지고 아, 여기까지 이제 촬영하러 오는 동안 너무 설레더라고요. 하지만 또 제가 너무 하이 텐션으로 리뷰를 하 보는 분들이 <laughs> 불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침착하고 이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페라리 로마가 이제 페라리 내에서는 엔트리 모델이잖아요. 그리고 또 위쪽으로 엄청 진짜 잘 달리게 생긴 그런 슈퍼카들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개인적인 취향이겠지만 이렇게 둥글둥글한 느낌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뭔가 이 본닛도 되게 둥글둥글하잖아요. 그리고 상어를 닮은 이 프론트가 이제 위쪽에서 보면 굉장히 둥글게 생긴. 생겼는데 또 정면에서 봤을 때는 엄청 날카롭게 생겼습니다. 이 앞쪽 범퍼가 안쪽으로 이렇게 확 꺾여 들어가 있잖아요. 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 헤드램프 부분도 되게 날렵하게 약간 찢어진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둥글둥글한 느낌 속에서 이런 날렵함이 보이는 디자인이 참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 페라리가 되게 예술 작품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옆쪽에서 보면 이 둥근 이 라인이랑. 이 도어 쪽에 이렇게 확 들어간 거 있잖아요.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페라리가 1년에 그 페라리 로마뿐만 아니라 모든 차량의 생산량이 1만 대가 조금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랜저 한달 생산량이 한 1만 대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 페라리 로마의 이런 쉐입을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만들기 어려울 것 같아요. 어떻게 쉐입을 이렇게 둥글게? 만들면서 안쪽까지 이렇게 파이게 이렇게 들어간 거지 너무 신기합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안쪽에 블랙 컬러의 브레이크 캘리퍼가 적용되어 있잖아요. 이 부분도 옵션으로 이제 원하는 컬러를 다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페라리 로고가 이렇게 엠블럼이 들어가 있죠. 이 엠블럼까지도 옵션으로 넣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항상 보면서 이 SF가 뭘까 궁금하셨던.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스쿠데리아 페라리라고 이제 페라리가 F1에 이제 참여를 하는 그런 팀이잖아요. 그래서 먼저 레이싱 팀이 있었고 그 다음에 레이싱에 참여를 하는 그런 차를 만드는데 돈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양산차를 이제 생산하기 시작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스쿠데리아 페라리라고 적혀져 있는 거고 그 스쿠데리아는 경주용 말들이 있는 그 마국간 있잖아요. 그걸 뜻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말 그림이 또 들어가 있고, 이 경주용 차들이 다 그런 경주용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재밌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와, 후면부에서는 진짜 이 둥근, 이 빵빵한 궁둥이가 더 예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공도에서 앞에 이 차가 지나가면 진짜 안 쳐다볼 수가 없는 그런 비주얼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머플러가 두 개씩 양쪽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이건 약간 황동 컬러로 적용되어 있고 안쪽에도 약간 톱니바퀴 모양으로 이런 디테일들이 있어요 이것도 옵션으로 다 선택이 된 그런 차량입니다 지금 이게 시승차여서 옵션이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량의 가격은 4억 초반에 맞춰져 있다고 합니다 이 페라리의 이말 엠블럼이 너무 예쁜데요. 약간 악세사리로 있다면 하나 소장하고 싶은 그럴 정도로. 참 예쁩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는데요. 트렁크 입구가 약간 그 본닛에 있는 그런 트렁크 있잖아요. 프렁크라고 하죠. 거기에 입구처럼 상당히 작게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데 안쪽 공간도 넓진 않지만 그래도 안쪽으로는 한이 정도의 공간이 있어요. 근데 얘가 골프백이 들어가는 슈퍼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주고 안쪽을 밀어주면 이렇게 시트가 접히거든요. 그래서 이 안쪽 쪽으로 길게 골프백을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페라리 키는 이렇게 본닛에서 한번 눌러서 빼서 이제 차 시동을 걸어 주면 되는데요 한번 딱 누르면 이렇게 차 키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걸로 이제 차 문을 열고 닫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V8 엔진이 프론트 미드십으로 해서 운전석에 최대한 가깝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와, 뭔가 이 페라리의 이 붉은색 엔진이 심장같이 느껴집니다. 어떻게 얘는 엔진까지 이렇게 예쁠까요? 네 이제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어 실내는 뭔가 최근에 봤던 그 프로 3개 있잖아요. 프로 3개랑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운전석이랑 조수석이 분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인포테인먼트가 프로 3개는 완전이 가운데 클러스터랑 똑같은 크기로 적용이 됐었는데, 얘는 살짝 작은 크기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것도 옵션이고, 만약에 옵션 선택을 안 하면 어, 모니터는 따로 들어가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이런 슈퍼카들은 뭔가 버튼들이 되게 많을 것 같고 약간 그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심플합니다 모든 이런 조작 버튼들이 이렇게 스티어링 휠로 다 들어가 있는데요 시동을 거는 버튼도 터치로 해서 이렇게 가운데에 딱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눌러주면 바로 이렇게 배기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시동을 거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것도 이렇게 귀여운 이런 버튼으로 돌리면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턴 시그널 넣는 것도 이 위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래서 주행을 하면서 뭔가 이렇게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따로 떼지 않아도 되는 그리고 이런 턴시그널을 넣을 때도 사람이 살짝 이렇게 손을 떼서 이렇게 누르게 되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파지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엄지손가락만 움직이면 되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더 안전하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이런 부분들도 포뮬러 1의 그 레이싱 카에서 영감을 얻어서 이렇게 적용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이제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데, 아, 내비게이션은 이쪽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고 클러스터로 적용되더라고요. 애플 카플레이가 적용되는데 제가 안드로이드 폰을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오늘 시승을 하기 전에 핸드폰을 아이폰으로... 바꿨어야 되는데 제가 미쳐 핸드폰을 아직 못 바꿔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요. 티맵이 이 클러스터에 바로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 디스플레이에서는 공조를 이제 조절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공조를 터치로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도 이쪽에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시트 같은 경우에도 뭐 좌방석의 길이라든지 아니면 이 요추 지지대의 그런 높이라든지 그런 것까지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시트 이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각도 조절하고 하는 거는 아래쪽에서 이제 전동으로 위치를 맞추면서 운전을 할 때도 간편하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터치로 이렇게 요추지지대나 그런 게 들어가 있긴 하지만 보통 운전자 세팅을 그렇게 자주 바꾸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각도 조절하는 것만 전동으로 손으로 이제 바로바로 할수 있게끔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가 이쪽에 있어요. 컵홀더는 하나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살짝 이렇게 칸이 있거든요. 칸에다가 이 키를 이렇게 딱 보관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여기에 이렇게 딱 보관을 하는 거죠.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는데요. 이것도 옵션으로 아마 선택을 하는 거인 것 같아요. 무선 충전 패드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 살짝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도 이렇게 제가 핸드폰을 한번 꽂아봤는데 핸드폰을 꽂아두니까 이 사이즈가 딱이더라고요. 흔들리지도 않고 딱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뭐 펜이나 그런 거 이제 꽂아둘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깊이가 있는 딱 손바닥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센터 콘솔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뭐 핸드크림이라든지 그런 거 소소하게 <laughs> 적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열 공간이 있는데, <laughs> 사실 사람이 타기에는 정말 비좁은 공간인 것 같아요. 제 키가 160인데 그래도 허리를 다 펴지 못하는 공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사람이 앉을 공간이라기 보다는 짐 같은 거를 이제 수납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 시트를 폴딩해서 골프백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용도로 만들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이들 이제 카시트는 설치를 할수 있도록 아이소픽스는 적용이 되어 있네요. 어린 아이들이 이렇게 잠깐씩 타고 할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높이가 이제 많이 높진 않지만 어, 이 시트를 앞쪽으로 두면은 한세 가족 정도 아기가 완전 어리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2열로 넘어갈 때는 이렇게 시트를 한번 이 레버를 당겨주면 뒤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약간 이렇게 벨트를 고정할 수 있는 이런 버클이 하나가 달려 있어요. 여기다가 안전벨트를 이렇게 고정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보통 이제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탑승을 하면 안전벨트가 알아서 이렇게 앞쪽으로 나와주는 그런 차량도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뭔가... 클래식하게 적용되어 있는데 이게 또 약간 명품스럽고 수제로 이렇게 만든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페라리에는 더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제 최애 차인 거 티가거든. <laughs> 이거 뺄까? <laughs> 진짜 이게 엑셀이 되게 묵직해요. 근데 이게 되게 <laughs> 묵직해서 불편한 느낌이 아니라 사실 제가 이런 고성능 차량을 탈 기회가 저도 많진 않잖아요. 그래서 운전하기 너무 어려우면 어떡하지? 이렇게 좀 걱정을 했었는데, 근데 얘는 엄청 묵직한 느낌이라서, 생각보다 처음에 운전할 때 그렇게 부담스럽다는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방지턱을 이렇게 넘을 때도 어, 크게 부담이 없더라고요. 막 이런 슈퍼카들이 엄청 막 차체가 낮아가지고 운전하기 되게 부담스러운 차량들이 있는데 주행을 해보니까 어? 생각보다 편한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좁은 길을 지날 때는 차체가 엄청 넓어서 좀이 공간감을 느끼기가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아 진짜 이 턴시그널 넣을 때이 스티어링 휠에 버튼이 들어가 있는 기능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코너를 돌면서도 핸들에서 손을 안 떼고 바로 이렇게 버튼을 누를 수 있으니까 편하네요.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너무 멋있죠. 카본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겉에는 타공이 이제 들어간 가죽이 이렇게 감싸져 있는데요. 그 스티어링 휠이 생각보다 엄청 묵직하진 않은 것 같아요. 저한테 딱인 것 같아요. <laughs> 뭔가 이렇게 여성인 제 손에도 이렇게 뭔가 착 감기는 느낌? 되게 두껍지가 않아요. 오히려 얇다면 얇은 편인데요. 손에 이렇게 착착 감기는 느낌이 너무 좋고요. 와, 진짜. 오랫동안 주행을 해도 뭔가 피로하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슈퍼카치고 옵션도 상당히 좋아요. 아까 보셨겠지만, 물론 선택이긴 하지만, 뭐 통풍, 열선 이런 거다 넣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심지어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와, 아, 이건 진짜 돈만 많으면 데일리로 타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슈퍼카를 엄청 많이 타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 사운드가 너무 부족하다 좀 스피드가 부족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일반인들에게는 와 진짜 이 620마력의 77.5토크가 충분하거든요 뭐 충분한 걸 넘어서 엄청난 성능이죠 사운드나 이런 부분은 적당한 것 같아요. 오히려 너무 과하면 공도나 이런 데서 저는 막 사람들 눈치도 보이고 좀 그럴 것 같은데 그런 정도의 부담스러운 사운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딱 사운드도 적절하고 이 파워풀한 힘도 상당히 만족스럽고. 와. 퇴근길에 만약에 내가 이 차를 타고 딱 퇴근을 한다 그러면 뭔가 다른 곳에 와 있는 기분, 뭔가 여행을 떠나는 기분으로 기분 전환이 확실하게 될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것도 되게 재밌잖아요. 그냥 이렇게 레버를 한번 딱 돌려서 바꿀 수가 있는데 지금 스포츠 모드로 바꿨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 버튼을 꾹 누르면. 범피로드라는 게 켜져요. 이 범피로드가 약간 울퉁불퉁한 그런 노면에서 조금 보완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포티한데 되게 컴포트하게 탈수 있는 그런 모드입니다. 그래서 이걸 하게 되면 조금 더 스피드는 느끼면서 부드러운 세팅이 되는 거예요. 드라이브 모드를 한번 바꿔보면 일단 지금 컴포트거든요. 컴포트 상태만 돼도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차량들의 스포츠 모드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바로 한번 이렇게 딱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와. 진짜 너무. <laughs> 오! 스포츠 모드로 이제 바꿔서 달리다가 오히려 속도를 줄일 때 팝콘이 터지는 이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진짜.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laughs> 되게 밟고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약간. 진짜 더이 배기 사운드를 즐기고 싶다 이런 분들께서는 이렇게 수동 모드로 바꾸고 약간 쥐어짜는 듯한 그런 배기 사운드를 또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즐겁네요 이 패들시프트를 또 당기는 맛이 있잖아요 패들시프트도 엄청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어 카본으로 너무 멋있지 소리 <laughs> 그리고 여기 노란색 엠블럼에 이말 그림이 <laughs> 그려져 있고, 그리고 그 클러스터에도 이 튜브 있잖아요. 이것도 컬러를 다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노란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가운데 이 기어노브가 너무 약간 클래식하기도 하면서 멋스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후진을 넣을 때나 아니면은 수동으로 바꾸거나 그럴 때는 이제 가운데에 있는 이 기어노브로 조작을 하면 되는데 이런 부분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 운전을 하면서 시야가 이게 차체가 되게 낮기도 하고 시트 포지션이 낮게 들어가 있어서 뭔가 파묻힌 느낌이 드는데 그렇다고 해서 시야가 되게 불편하거나 하진 않거든요. 오히려 앞쪽에 이렇게 본닛이 빵빵하게 <laughs> 올라온 부분이 양쪽으로 이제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차선을 변경할 때 사이드 미러에 보이는 내차이 빵빵한 궁둥이가 되게 기분 좋게 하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차선이 좁을 때 오히려 이렇게 코너를 내려가야 된다거나 주차장이나 이런 데서는 조금 이 앞에 본닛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차체가 되게 넓더라고요 생각보다. 제가 로마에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이렇게 로마를 시승을 하니까 괜히 그 나라도 막 되게 궁금해지고 한번 로마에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전 너무 즐겁게 이렇게 오늘 시승을 했거든요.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즐겁고, 그냥 시동을 걸고 달리는 것만으로도 너무 즐거운 그런 하루였는데, 구독자 분들께서도 보면서 좀 즐거운 <laughs> 영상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